온 가족 누구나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간식입니다. 자, 오늘의 메인 재료는 감자와 계란입니다. 자, 우선 감자는 아이고, 자, 조금 빨리 자, 익을 수 있도록 자, 반을 잘랐어요. 그리고 자, 삶아줄 거예요. 자, 그리고 계란도 같이. 자, 물은 지금 끓고 있었죠. 자, 끓는 물에다가 계란을 넣으셔야 계란이 나중에 껍질이 잘 까집니다. 자, 그리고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감자와 계란이 푹 익을 수 있도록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감자가 젓가락으로 찔러 봤을 때 쑥쑥 잘 들어갈 정도까지 삶아주세요. 자, 그리고 감자와 계란이 삶아지고 있는 동안 부재료를 조금 준비해 줄게요. 자, 우선 당근. 자, 당근은 자, 얇게 그리고 작게 자, 다져줄 겁니다. 너무 크기가 크면 자, 입속에서 이게 따로 자, 약간 거슬리기 때문에 아주 작게 넣어서 먹을 수 있도록 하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오이, 오이 한 반 개 정도만 속에 씨는 제거해주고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오이, 당근 이렇게 딱 준비해 놓고요. 자, 감자에 젓가락을 딱 찔러보면 아직 젓가락이 안 들어가죠. 그러면 아직 감자는 더 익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쑥 감자가 음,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삶았는데, 아, 이제 감자 거의 다 익었네요. 자, 우선 계란부터 꺼내서 계란 까주고, 계란 까주고 감자 꺼내면은 딱 맞겠네. 아, 계란 잘 까진다. 그냥 훌렁훌렁 벗겨지네. 자, 그리고 감자도 이제 껍질 벗겨서 준비해 줄게요. 자, 이렇게 그냥 감자랑 계란 삶아서 딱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사정없이 눌러서 으깨 줄게요. 우와, 우와. 자, 이렇게 눌러서 으깨셔도 되고, 뭐 손으로, 칼로, 뭐 주걱으로, 국자로, 어쨌든 그냥, 그냥 꽉꽉 누르면서 자, 이렇게 으깨 주시고요. 여기에 아까 준비해놨던 당근, 오이 넣고, 어, 양이 꽤 많네. 자, 마요네즈 하나, 둘, 셋, 한 세 스푼 넣어주시고, 자, 설탕 하나, 자, 소금 한 세 꼬집, 자, 후추, 자, 그리고 이건 치즈입니다. 치즈 그라나 빠다노.
아, 요런 거는 뭐 없어도 되고, 아니면 있으면 뭐 파마산 치즈가루 요런 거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 이제 좀 풍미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자, 치즈 한번 넣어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자, 피자 치즈까지, 모짜렐라 치즈죠. 아, 모짜렐라 치즈도 이렇게 한 컵 정도 넣어줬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섞으면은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이게 맛없으면은 말도 안 되지. 감자 샐러드잖아요. 감자 샐러드. 치즈 감자 샐러드. 자, 여기서 요거 라이스페이퍼, 자, 요걸 준비해서 자, 요거를 싸줄게요. 따뜻한 물에 한번 싹 적셔 주시고요. 요거를 한 장 놓고 좀 더 바삭하게 좀 도톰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두 장을 같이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제가 해보니까 한 장으로는 조금 얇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두 장을 겹쳐서 만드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감자를 싹 해서 딱 놓고 싹 말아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두 장으로 하면은 찢어지지도 않고 단단하게 딱 고정이 되죠. 요렇게 아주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간단합니다. 우리 뭐 만두 만드는 거 생각하면은 만두나 이거나 뭐 이게 만두보다는 편하죠. 만두피는 붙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붙이기가 간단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도 같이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뭐 만두 만드는 거랑 똑같죠 뭐. 자, 이렇게 싹 만들었으면 식용유 좀 살짝 둘러주시고요. 만들어 놓은 자, 감자를 싹 구워줍니다. 이렇게 구워주시면은 아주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촉촉하고 맛있게. 그리고 요거는 달라붙으면 안 돼요. 절대 붙이지 마시고. 음, 고소한 냄새, 치즈 냄새. 자, 오늘은 이렇게 감자를 이용해서 치즈 감자 고로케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게 너무 맛있겠어요. 자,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감자 고로케, 감자 치즈 고로케 만들었습니다. 요 보시면은 밖에는 바삭바삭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속에 감자랑 치즈, 어우, 치즈가 막 흘러나와요. 그래서 이게 피가 겉에는 쫀득 바삭하면서도 그 라이스페이퍼가 쫀득쫀득하고 속에는 부드러우면서 치즈가 들어가서 고소하고요.
음, <laughs> 너무 고소하다. 와, 맛있어, 맛있어. 음, 우리 수아 왔니? 수아랑 간식 먹어야 되겠다. 케찹 싹 찍어가지고. 음, 음, 맛있다. 어쩜 이렇게 쫀득쫀득해? 찹쌀떡 먹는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진짜 간식으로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예, 호떡, 호떡 같은 느낌도 좀 있으면서 감자튀김 같은 그런 고소함도 있으면서. 음, 아, 이거 두 개만 먹으면은 진짜 간식 그냥 해결입니다. 해결. 케찹 딱 찍어가지고. 음, 안에 피자 치즈까지. 수아도 이거 먹어볼까? 수아야, 아빠가 이거 만들었어.
응?
어때? 무슨 맛이야?
음, 딸기맛.
어?
딸기맛.
딸기 맛이라고? 응. 이게 딸기 맛이 난다고? 응. 그래? 아빠가 딸기를 안 넣었는데 딸기 맛이 나?
응. 너 꼬꼬마 좋아하다.
음. 자기 이거 먹어봐. 감자 고로케. 쫀득쫀득한 감자 고로케.
맛있어.
그지?
응, 응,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진짜 찹쌀떡 먹는 것 같지 않아?
응. 진짜 맛있어.
쫀득쫀득. 음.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자, 감자를 이용해서 자, 감자 고로케 만들었는데요. 요즘처럼 입맛 없을 때 자, 간식으로 만들어서 한 끼 대용으로 드실 수도 있고 그냥 간식으로 드실 수도 있고 자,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수아는 배불러서 잘 안 먹네. 유나도 안녕 해주네. 안녕. 유나 안녕.